아, 맞다. 야, 그러고 보니까 연비 두고 왔어 우리.
어? 나 저거 어디 갔어?
연비야, 습지에서 헬레나한테 말 걸어가지고 이동하는 거 있지 왜? biome 이동하는 거. 극지에서 북쪽 선택해. 그러면은 안전하게 여기 도착할 수 있어. 바로 앞에 집 만들어놨어. 연비야, 너 나왔을 때 옆에 얼음 호수 없었어?
호수요?
어.
아, 옆에 코뿔소 있어요.
야, 길치 특성 제대로 보여주네.
<laughs>
아, 연비 죽었다. 야, 그러면 침대 뜰 텐데, 우리 침대.
와, 엄청 머네.
어? 그러면 너가 N에다가 안 했겠지? 북쪽에다가.
아니요, 애는 다 했어요.
아니야, 그러면 그럴 리가 없어요. 기계는 거짓말 안 해. 맞다. 투디야, 그러면은 그거 만들자. taming장.
아, 맞네. 그거부터 만들어야 되네 지금.
Taming장 만들어야 되네. 약간 뭔가 허전하다 했어, 새 찾는데. 현장에 나가있는 빛솔 특파원 아르젠 발견했나요?
고맙습니다.
뭐라고요?
고맙습니다.
빛병장 이제 뭐 곧 제대한다고 이제 빠졌나?
아닙니다.
진짜 제대시킬까?
<laughs> 아이, 못 찾았습니다.
연비 아까 죽은 거 시체 찾으러 어떻게 가야 되잖아.
네, 그냥 길로 가고 있어요.
아, 가고 있어? 오케이.
어, 가까웠네?
뭐라고 해도 되지, 이 정도는.
응응. 내가 봤을 때 해도 돼.
그치 그치. 어? 깜짝이야. 아, 테리지노. 쟤는 레벨이 몇이지? 158? 잠깐만, 나 그냥 내 피지컬 같은 거 믿고 한번 해볼까?
테레지노를?
어.
되나?
아! 안 될 것 같아.
<laughs>
안 될 것 같거든? 아! 아!
큰일인데.
아!
아이고 아이고.
야, 테리지노랑 나 또 싸움 붙었어. 아닌가? 어, 꼈다, 미친. 잡았다. 158짜리.
아닌 것 같아.
아. 아! 아!
도와줄게.
사닥션?
죽었네.
아니야, 근데 거의 다 기절시켰어. 투디야, 조금만 더 마비시키면 돼. 내가 잡던 테리지노 어딨어? 저기 있다. 오늘 난 널 꼭 잡고 말 거란다. 투디야, 도와주기로 했잖아. 어, 도망친다. 나이스. 한 번만 더. Nice.
9 9.
Nice. 심지어 암컷에 레벨 158. 테리지노가 있으면은 솔직히 무섭지가 않잖아요, 돌아다니는 게. 공격도 자유자재고 열매 캐는데 특화돼 있고. 테리지노 수컷도 하나 마련해줘야겠구만.
저희 보관함 좀 더 만들까요?
그거 하려면은 저희 필요한 게 금고랑 제작기가 필요해요.
그냥 옷장 만들면 되잖아요.
옷장은 멋이 없잖아요, 케빈님.
멋이 뭔 상관이야.
그렇게 말하면은 할 말이 없겠네. 맞아.
진행시켜!
알겠습니다.
내가 만들었어.
오. 근데 별로예요.
왜?
옆으로 세워야죠.
아니 이게 더 실제적인 배치잖아.
옆으로 이렇게 쭉쭉쭉 세우는 게 좀 더 공간 효율이 좋잖아요.
아니 그거는 게임충이나 하는 소리고. <laughs>
<laughs>
아, 그렇게 말하니까 할 말이 없다. 할 말이 없네. 잠깐만. 아.
그거는 겜충이들이나 그러는 거고.
저 죄송한데 배고파서 그런데 83에 43으로 고기 좀 배달해 주세요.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?
배달비 3,000원 발생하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아, 3,000원 요즘 배달비 3,000원이면 싸지. 요즘 뭐 하나에 4,000원 이러던데.
근데 좌표 한 번만 다시 불러주시겠어요?
83.7에 43.1이요.
좌표 들으니까 너무 멀어가지고 2,000원 더 추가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?
아, 예, 괜찮아요. 빨리만 배달해서 5분 안에 배달되죠.
5분 안에요? 잠깐만요. 그럼 지금 출발할게요. 저 혹시 탑승할 게 돼지밖에 없어서.
<laughs> 잠깐.
내 랩터 있잖아, 내 랩터.
그 나한테 있어, 나한테 있어.
아 그래?
저 랩터가 뭐였지? 그건가? 나와라야? 이거 아닌데?
야 그럼 얘를 줘.
나와라야? 야, 나와라야? 이것도 아닌데?
야 이거면은 충분히 빨리 갈 수 있는데 얘는 왜 말 한마디 안 하다가.
오, 오, 멋있어.
잠깐만, 방향 좀 잡아야 되는데. 잠깐만.
저희 그럼 죄송한데 저 수달만 좀 같이 잡아주시고 가시면 안 돼요?
저 배고파요.
가지 가지.
수달 잡기만 지금 30 분째인데 수달 잡기가 안 되고 있거든요.
이미 출발했습니다. 버스.
궁금해서 그런데 고기는 챙기셨죠?
고기 제가 먹던 거요.
<laughs>
<laughs> 아, 그래서 금방 출발했구나.
아 예.
<laughs>
야 이게 어썸 스파이글라스가 좋네. 위치 파악이 딱 돼버리네 이게. 근처로 오면. 고기 주면 된다 그랬지?
네네. 사실 구워 먹어도 되는데 귀찮아가지고.
진짜 개새끼예요?
<laughs> 감사합니다. 이제 와, 딱 배달 오니까 이제 조련되겠다.
오 좋아. 야 안장은 없지 근데 빗소라.
이거 만들면 되지.
어?
158이다. 야, 쟤 잡자. 어, 죽였네?
지금 우리 집 앞이라서 이거 죽일 수밖에 없었어.
안 타져요.
아 이거 설정 뭐 진짜 꼬이긴 했나보다. 이거 다음에 어떻게든 찾아서 풀어올게. 그냥 그러면 일단 데리고만 가자. 다음부터 날라다닙시다 여러분들.
그래요.
그러면 이번 화는 좀 그렇고. 우후! 우후!
와, 야, 대박. 우와, 우와, 거의 날아왔어.
어, 그렇네. 진주 없더라.
내 테리지노 저기 있던 애 길들여졌어? 뭐야, 얘 어디 갔지?
어?
어?
어.
헬레나 무슨 안녕이야 이 타이밍에 진짜. 그냥 일어서서 터덜터덜 어디 걸어갔나 본데? <laughs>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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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투디가 죽인 개가 개구나.
저 누나가 끌고 온 게 개야?
아, 아까 집에 누구 왔다 한 게 그 테레지노였구나. 잠 깨가지고 복수하러 왔구나.
<laughs> 아, 잠깐만.
아,
내 개똥벌레 죽었어. 아, 잠깐만.
그런 일이?
<laughs>
<laughs>
아니, <laughs> 우리 집 개똥벌레 죽었다고.
다이아베 233짜리 얘는 taming하자. 야, 누가 여기다 랩터 놨어. 야, 이러면 생각이랑 다른데? 예! 이렇게 코너링을 딱 잡아주면 끼죠? 됐다. 됐다, 됐다. 지금이야.
오.
야, 랩터 좀 누가 좀 치워주면 안 돼? 누구 가까이 있으면? 이럴 줄 알았다. 이럴 줄 알았어.
맞다.
아! 아! 도망가나?
얘 도망가지?
도망간다, 도망간다. 됐다! 야, 이게 그냥 육지에서 다니는 애들 taming장이구나.
그치.
진짜 그럴싸하게 생겼다. 원리가 딱 파악이 되죠, 여러분들? 일로 들어와서 이쪽으로 빠져나가면 다신 못 나오는 그런 구조. 오, 투디가, 오,
뭐지? 뭐지?
끝까지 칭찬 안 해주기.
<laughs> 일단은 주변에 공룡이 없어서 그냥 적당히 라이노 한 마리 데려가겠습니다.
라이노 좋다.
큰일 났다.
잠깐만. <laughs> 조교님 문제 생기신 거 아니에요?
아, 아닙니다. 생각보다 이 친구가 빡세네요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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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아, 여기 앞에서입니다. 앞에서. 걱정하지 마십시오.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. 다 이제 훈련된 조교에.
저게 막 저 말이 제일 무섭더라.
<laughs>
저기 지금 돌 부서지고 있는 거 혹시 조교님이신가요?
아, 예, 길이 막혀 있더라고요. 휴, 큰일 날 뻔했습니다.
<laughs> 돌 부시면서 겁나, 겁나 돌 부시면서 달리고 있으시네?
<laughs> 이러면 곤란한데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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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잠깐만, 잠깐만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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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도망쳐, 도망쳐, <laughs> 도망쳐, 도망쳐.
아이고! 잠깐만, 캥거루가 맞았어, 내가 쏜 거는.
여기서 이제 약간 활을 가라앉혔죠? 자, 한번 달려줍니다.
아, 활을 가라앉혔군요.
옳지 잘한다. 옳지 잘한다.
옳지, 옳지.
<laughs> 아, 그래서 한번 올라오면서 그렇죠.
그렇지!
나가네? <laughs> 잠깐만요. 보수공사 좀 해야겠습니다 이거.
나갔는데요?
아하하.
새 얼간이, 새 얼간이.
아니 새 얼간이.
근데 지금 기절 수치 올라요. 됐다.
한번 제가 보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죠.
업그레이드 들어갑니까?
그렇죠. 이번엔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로 이렇게 그냥.
오, 이렇게 되면은 못 나오지.
사장님,
뭐야?
좀 도와주세요.
저기 지금 테리 데려온다. 야, 실험할 절호의 기회. 그걸 왜 부숴!
<laughs> 지금 오고 있는 거야?
<laughs> 저기 오고 여기 다.
야, 씨!
그걸 왜 부숴!
내가 들어가, 내가 들어가.
아, 됐다. 야, 됐어, 됐어.
<laughs> 잠깐만.
아예.
지금 오고 있으면 어떡해.
야야야야, 야, 왜 우리가 들어가 있으면 어떡해?
<laughs> 우리를 위한 케이지야.
오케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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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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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다시 만들었어, 다시 만들었어.
야, 우리가 들어가 이상하잖아 이거.
나 뚜껑 깨. 도망간다.
도망간다.
구석으로 간다. 구석으로 간다.
좋아, 좋아, 좋아. 여기가 근데 호수라서 좋은 게 나가는 길이 하나밖에 없어, 쟤네한테는. 좋아, 좋아. 돌았다. 뭐야 얘 왜 이렇게 고급 기술을 구사해? 됐다! <laughs> 꼭 무슨 높은 데서 떨어지면서 잠든 것처럼 귀엽게.
테리지노 177짜리 찾았어요.
177? 야, 걔도 좋다.
끌고 갈까요?
여기 투 교수님이 <laughs> 만들어둔 장비가 있어서 아까는 약간 설계가 잘못됐는데 이번 마크2는 괜찮은가요?
아, 마크 3입니다. 마크 3는 뭐 괜찮다고 볼 수 있지.
알겠습니다.
근데 집 뒤에서 가요.
예예예. 예?
집 뒤에서 지나간다고요? 왔다 왔다 왔다!
쭉 돌아오세요. 쭉. 자, 입구로 오세요. 그 입구로 쭉. 그렇지.
어디야, 입구가?
거기 저거, 저거, 저거.
이거야 이거. 울리 말고, 울리 말고. 야, 울리가 쫓아가.
우리 미친놈아!
울리가 미친놈아.
우리 미친놈아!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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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울리야 일로와. 울리 일로 오고. 투디 따라가. 연비 투디 따라가고 울리는 일로 오고.
여기 안에 들어, 안으로 들어, 안으로 들어. 그렇지!
그렇지.
오잉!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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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문 열고. 나나나나나나나나.
울리야 여기 있어.
아, 오케이, 들어온다, 들어온다.
왜 아직도 밖에 있죠? 또 역설계 된 것 같은데요?
<laughs> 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이제 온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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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왔다 왔다. 투디는 지나가고 내가
좋아.
닫아, 닫아, 닫아.
닫아!
그렇지.
좋아.
이제 오케이, 됐다.
이거지! 드디어 성공했습니다, 박사님.
그러게. 다 자네 뭐였지 근데?
오늘은 여러분 어쨌든 테리지노 두 마리 요렇게까지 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레벨업 쭉쭉 되고, 그 다음에 다이어베어도 지금 300레벨짜리 하나 해놨고, 제가 다음번에는 아르젠 날게끔 날 수 있게끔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 밸런스 패치 조금 할게요. 조금 더 빨리 taming 되게끔 컨텐츠 즐기는 속도 좀 빨라져야 될 것 같아요.